안녕하세요. 연이궁 꽃대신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지내셨나요? 어, 오늘은요, 여러분들 집안에 한 일 년에 적어도 한두 번, 두세 번 혹은 많으신 분들은 뭐 십여 차례 이상 있는 행사들이 있죠. 바로 이제 제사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어, 집안마다 이제 뭐 기독교가 아닌 분들은 거의 제사라는 거를 지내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 제삿날에 꼭 지켜야 할 행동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제삿날에 하루를 지내시는데요. 우리가 제삿날의 의미를 조금 되짚어보고 제삿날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나 행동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 중요한 말씀을 드리려고 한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제삿날은요, 어, 우리가 보통 음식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느 큰 집에 모이든 뭐 작은 집에 모이든 제사를 이제 주관하는 이 집에 모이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예전에는요, 거의 제가 어렸을 때 보면 이틀 전이나 최소 하루 전날에는 큰 집에 갔어요. 큰 집에 가서 다들 모인 자리에서 남자분들은 거의 이제 뭐 식사를 하시거나 약주를 하시고요. 이렇게 담소를 나누시고, 여자분들은 거의 이제 주방에서 나오지를 못하시죠. 그래서 이제 주방에서 이제 음식을 하루 종일 하시는 풍경들을 많이 봤는데요. 요즘에는 이제 많이 뭐 간소화도 되고 약소도 돼 있는데, 그래도, 그래도 우리가 제삿날은 꼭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게 있는 거죠. 여러분들 제사 음식을 하게 되잖아요. 먼저. 그러면 우리가 제사 음식을 하는데에도, 어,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여러분들 제사 음식을 할 때는 굉장히 청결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인간들만 뭐 이렇게 해놨을 때 깨끗하고 더러운 거를 알 것 같잖아요. 근데 돌아가신 분들을 이제 망자라고 하고 이제 혹은 귀신이라고도 하죠. 근데 우리 조상님들을 이제 귀신이라고 표현은 못하니까 우리 조상님들을 이제 망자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 망자들이 왔을 때에 반드시 먼저 알아채는 게 이 음식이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를 단번에 알아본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사람들은 이렇게 음식을 먹잖아요. 입으로 먹어서 소화를 시키는데, 어, 이 망자들은요, 귀신들은 흠향을 하게 됩니다. 냄새로 흠향을 하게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음식이 굉장히 깨끗한지 더러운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사 음식이라고 막 대충대충, 아, 뭐 나는 그냥 뭐 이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뭐 잘 안 먹어 해서 제사 음식으로서 이렇게 막 대충대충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혹은 어, 원래 성격이 조금 청결하지 못해서 음식을 이렇게 조금 불청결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특히나 이 제사 음식은 우리 인간들이 먹는 음식보다도 더 청결하게, 더 정성스럽게 해야 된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제사를 많이 어, 안 지내고 또 제사라는 것을 이제 굉장히 꺼려하시고 힘들어하시기 때문에 또 가족들도 예전에는 가족이 많았어요. 그래서 삼, 삼, 오 이렇게 막 두 집, 세 집, 네 집이 모여서 같이 도와줬는데 요즘에는 뭐 한 가족, 두 가족밖에 없으니까 만약에 형제가 두 분이시면 한 분이 안 오시면은 어, 맏며느리는 독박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혼자서 이렇게 하시게 돼서 많이들 이제 우리가 구입을 해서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음식을 구입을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요. 물론 이제 조금 청결하고 제대로 된 음식을 구입하는 게 좋겠죠. 인간이 먹는 것보다 좀 더 이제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은데, 우리가 이 음식을 준비를 할 때에도 예를 들면 열 가지가 있다 쳐봐요. 만약에 제사 음식을 열 가지를 해. 근데 열 가지 중에서 어떤 분은 열 가지를 전부 이 시장에서 마트에서 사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뭐 한 다섯 가지, 뭐 세 가지 이렇게 사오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근데 이 제사라는 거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조상님을 위하는 이 마음, 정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가짓수보다도 이 뭐 예를 들면 풍성하면 좋겠지만 풍성하고 뭐 많고 내가 조금 역부족일 정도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내 형편에 맞추어서 정성껏 그리고 깨끗하게 청결하게 차리는 게 중요한데요. 근데 제사 음식을 사는 데에도 예를 들면 가짓수에 어, 예를 들면 열 가지라고 친다면 한 세 가지 정도는 사오셔도 좋은데 반 이상을 구입을 해서 하시는 거는 그닥 좋지 않다. 왜냐하면 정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을 하더라도 정성껏 몇 가지라도 정성껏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제사를 지내다 보면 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사 시간. 그러면 우리가 이 제사 시간을 어, 어떤 집은 어, 옛날에는요, 제사 시간을 꼭 제대로 맞추어서 제사를 지냈어요. 근데 요즘에는 서로 바빠요. 그래서 뭐 우리 집에서 지내든 큰 집에서 지내든 얼른 가서 지내고 또 이제 내일의 일과가 있기 때문에 또 뭐 저녁 먹고 얼른 돌아와야 돼요. 그래서 옛날처럼 삼삼오오 이렇게 모여서 뭐 하룻밤을 지낸다든지 혹은 이틀밤을 지낸다는 건 꿈도 못 꾸죠. 오늘 왔다 오늘 가시기 때문에 어 거의 시간들을 이제 앞당겨서 많이들 저녁 시간에 하시는데요. 그거는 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제사 시간은 만약에 우리 조상님이 돌아가신 어, 조상님이 일월 십일 날 돌아가셨다 쳐봐요. 일월 십 날. 그러면 그 전날, 음력으로 해요. 음력으로 일월 십 날 돌아가셨다고 한다면 음력으로 일월 구일 날이 제삿날이 됩니다. 일월 구일 날 제사를 지내게 되는데 일월 구일에 밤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 사이가 됩니다. 그 시간이 이제 후-, 흔히들 우리가 자시라고 하죠. 자시 시간대에, 어, 제사를 지내게 되는데요. 왜 그 시간대에 지내냐면요. 우리가 보통 그 전날 지내는데 그 전날에 밤 열한 시부터 한 시 사이라는 거는 하늘의 문이 열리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조상님이 왕래를 할 수 있는 이 이승과 저승을 왕래할 수 있는 시간이 허락이 되는 시간인 거죠. 그런데다가 또 이 시간대에 전날 밤 열한 시부터 제사를 지내게 되면 거의 열두 시가 되면서, 어, 원래 돌아가신 당일날 이렇게 제사가 끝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조상님이 받아가시는 날이 옳게 그 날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대를 꼭 잘 지키셔야 된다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제사를 지내다 보면 우리가 보통 많이들 조금 큰 소리가 나요. 왜냐하면 뭐 보통 이제 일 년에 한두 번, 두세 번, 뭐 이렇게 많이들 모여봐야 한 번, 두 번인데 친척들 간에 이렇게 모이게 되는데요. 형제분들이 모이면 그동안에 못다한 얘기를 하다가 꼭 싸움이 일어나고 큰 소리가 일어나게 되거든요. 큰 소리를 꼭 내게 되는데 이제 평소에 뭐 이렇게 못했던 말들도 있고 만나지를 못하니까 참아왔던 말들이 있죠. 그런 거를 꼭 제삿날 만나서 밥 먹고 약주 한잔 하시다가 꼭 터트리게 됩니다. 누군가가. 그러면 이제 언쟁이 이렇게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사람만 이렇게 듣는 귀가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우리 사람은 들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들리죠. 근데요, 이 돌아가신 귀신들, 망자분들은요, 그 조그만 소리도 다 듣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까지 읽게 되잖아요. 우리 마음까지 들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어, 제삿날에 모여서, 제사 전날이든 제삿날에 모여서 우리가 크게 이렇게 언쟁을 하게 되면, 싸우게 되면 망자가 뜨게 됩니다. 어떻게 뜨냐면 왔다가 이제 제사 음식을 막 하면서 싸우잖아요. 아니면 큰 소리를 내잖아요. 그러면 망자가 이렇게 제사 음식을 받으시러 오셨다가 너무 막 그게 시끄럽고 싫어서 그냥 가버려요. 그리고 제사 음식을 안 드세요. 그래서 어떤 집에서는 제사를 매년 잘 지내는데 어디 가서 보면 조상님들이 배고프다는 소리를 하세요. 아, 우리는 제사 잘 지내는데요. 왜 배가 고플까요? 안 드시고 가시니까요. 그래서 꼭 이 제삿날은 마음을 좀 겸허히 하시고 조상님을 위한 날이기 때문에 산 사람들은 조금 자중을 하는 게 중요하다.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또 그 다음엔요, 우리가 이제 제사를 지내다 보면은 이렇게 형제분들이 있으시죠? 뭐 삼형제 혹은 사형제, 옛날에는 오형제, 육형제까지 이렇게 많은 형제들은 뭐 많, 더 많은 분들도 계시는데 요즘에는 뭐 한 분이나 두 분 있으면 많잖아요. 아들들을 하나 또는 둘 이렇게 낳으시기 때문에 아들님들이 많이 없으신데 형제분들이 이렇게 모였을 때에 만약에 집안에 뭐 이렇게 아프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누가 이제 조금 아픈 건 괜찮아요. 뭐 감기라든지 조금 이제 다쳤대라든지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근데 어, 중병을 앓고 계시는 이제 노모가 계신다든지 아니면 아버님이 조금 많이 편찮으셔서 이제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신다든지 아니면 젊으신 분인데도 어떤 병환으로 인해서 굉장히 이제 힘들어 하시는 이렇게 중병을 앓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제사는 지내시지 않는 게 좋으십니다. 왜냐하면요, 이 제사를 지낼 때 하늘에서 받으시려고 조상님이 내려오시잖아요. 그러면 그 조상님은 이제 귀신이에요. 말하자면 망자. 근데 이 분이 내려오시는데 어, 잘못했다가는 이 아프신 분을 어, 같이 이렇게 데려간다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아프신 분이 돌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사를 지내고 나서 잘못. 그러면 어, 또 집안에 우환이 끓게 되고 막 어떤 분들은 제사가 막 이렇게 겹겹이 겹치게 돼요. 아버님 제삿날 아들이 죽게 되고 막 이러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필히 집안에 중병을 앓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어, 제사는 조금 그 해는 삼가하셔라. 그 다음 해에도 이렇게 이, 삼 년 만약에 계속 된다면 조금 삼가하셔라. 이런 걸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이렇게 제사를 지내다 보면은 부모 자식 간에 뭐 사이가 조금 안 좋았던 분들, 뭐 제사를 지내기는 지내는데 이제 아버지 제사라고 친다면, 아, 아버지가 뭐 이래서 저래서 아버지 제삿날 모여서 아버지 얘기를 꼭 하게 되는데, 그러다가 아버지의 험담을 늘어놓게 됩니다. 그래서 뭐 아버지가 이래서 나는 싫었고, 뭐 아버지가 이래서 나는 정말 뭐 꼴도 보기 싫고, 이런 말씀들을 간혹 이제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우리가 적어도 적어도 제삿날만큼은 조상에 대한 예우를 갖추어야 되기 때문에 조상에 대한 험담은 피하셔야 된다. 어, 받지를 않으십니다. 그리고 또 이 조상에 대한 험담을 하면은 본인에게 좀 돌아오는 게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조상에 대한 험담은 좀 삼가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뭐 제사를 요즘에는 이제 간소화가 되고 많이들 약소가 되고 또 없어지는 풍습이 많은데요. 인간은 태어나서 하루에 적어도 세 끼를 먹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근데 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하루 한 끼도 드시고 두 끼도 드시죠. 그러면 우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어, 최소한 뭐 오백 끼, 칠백 끼 이상은 드시잖아요. 인간은, 살아있는 사람은. 근데 우리 돌아가신 망자 조상님들은요, 일 년에 뭐 기껏해야 뭐 두 번, 세 번 이렇게 몇 번 안 되십니다. 그 날만큼은 꼭 조상님 대우를 하시고 제사를 꼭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종교에 관계없이, 만약에 기독교이신 분들은 이제 절에 맡기시거나 아니면 이제 저희 같은 무당에 이렇게 맡기셔서 제사를 대신 어, 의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혹시라도 못하시는, 필히 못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데, 되도록이면 간소하게 하더라도 뭐 조금 한 번씩 먹을 양으로 조금씩 하더라도 본인의 정성으로 본인의 손으로 이렇게 제사를 준비하시는 게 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조상님의 은덕으로, 이 조상님의 기운으로 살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상님이 편하셔야 자손이 편하고, 조상님이 좋은 데서 잘 가셔야 자손이 어, 부를 이룰 수가 있고 성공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되도록이면 우리 이 조상님을 한 번, 두 번 지내는 제삿날은 꼭 정성스럽게, 그리고 예우를 갖추어서 이렇게 좀 존경하는 마음으로 그날만큼은 좀 조용히, 그리고 겸허하게, 그리고 깨끗하게 잘 제사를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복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삿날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흔히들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지날 수 있는 날이지만 이 날만큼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잘 지켜서 여러분들 복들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연이궁 꽃대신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이궁 꽃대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삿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집안에 이렇게 상이 나죠. 상이 나면은 뭐 누군가 돌아가시잖아요. 어머니가 돌아가시든 아버지가 돌아가시든 뭐 친척분들이. 근데 뭐 친척분들은 개인의 제사와는 상관이 없으니까 이제 부모님이나 뭐 형제분들 이렇게 가족분들의 상이 났을 때에 여러분들이 제삿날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점사를 보다 보면 제삿날이 언제예요? 라고 문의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왜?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우리가 생전으로 태어나서 처음으로 만약에 부모님 중에 누가 돌아가시면 어, 제사가 언제지? 이렇게 당황하게 되죠. 제삿날은 언제일까요? 여러분, 만약에 누군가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만약에 부모님이 어, 음력으로 어, 시월 오일날 돌아가셨다 쳐봐요. 음력으로. 양력으로는 십일월 달이 되겠죠? 양력으로는 십일월 달에 돌아가셨는데 음력으로는 그 날에 작은 글씨를 보니까, 음력으로 보니까 돌아가신 날에 작은 글씨를 보니까 시월 만약에 오일이라고 돼 있다 쳐봐요. 그러면 그 음력의 날짜가 돌아가신 날이잖아요. 그러면 매년 음력 시월 며칠을 찾아서 그날을 찾아서 제사를 지내야 돼요. 음력으로 찾는 거예요. 근데 음력이 시월 오일이었으면 원래는 그 시월 오일 날 제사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전날 시월 사일이 되겠죠? 시월 사일 날이 제삿날이 되는 거예요. 전날이 돼요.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제가 무수히 많은 상담을 하는데요. 정말 제삿날을 잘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의외로. 이거 뭐 다 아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뭐 이거 기본적인 거 아니야? 근데 그 기본이 틀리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너무 중요한 제삿날을 잘못 지내면 안 되잖아요. 하루 차이로. 그래서 제가 아, 이 말씀은 제가 영상으로 꼭 말씀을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너무 중요한 건데, 너무 기본적인 건데 틀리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 시월 오일날 음력으로 시월 오일날 돌아가셨으면 매년 시월 사일을 찾아서 음력으로 시월 사일을 찾아서 제삿날을 지내야 된다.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제삿날이라는 거는 아, 돌아가신 날짜는 오일인데 왜 사일이 될까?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죠? 왜냐하면요, 여러분. 제사라는 거는 돌아가신 분, 우리가 망자라고 합니다. 돌아가신 망자께서 제사밥을 얻어 드시는 날이에요. 그죠? 제사밥을 드시러 오시는 날이에요. 그러면 살아있으나 죽어있으나 제사밥을 드신다는 행위는 우리가 살아있을 때 먹잖아요. 죽은 다음에는 밥을 못 먹죠. 그죠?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전날에는 식사를 하신, 살아있기 때문에 식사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날로, 살아계신 날로 날짜를 잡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살아계셨던 날로 날짜를 잡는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하시면 편하실 것 같고요. 또 그래서 이제 날짜를 잡는데 우리가 제사를 이렇게 치르다 보면은 할아버지 제사, 할머니 제사, 엄마 제사, 아빠 제사 너무 많죠. 사 대, 오 대까지 지내시는 분들은 일 년 열두 달 매달 한 달에도 뭐 한두 번씩 제사가 끊이지를 않는다고 해요. 그럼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어떤 집안들은요, 할머니, 할아버지 제사를 묶어버리고 엄마, 아버지 제사를 묶어버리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묶는다 이거죠. 한 날짜로 같이 한다. 두 번 제사를 지낼 걸 한 번만 한다 이거잖아요. 그러면 그거에도 룰이라는 게 있고 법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 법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제삿날을 합치시는 건요, 합치셔도 됩니다. 근데 돌아가시고 바로 합치시면 안 돼요. 시기가 중요해요. 언제 하셔야 되냐면 최소한, 최소한 돌아가신 분이 돌아가시고 난 뒤에 이십 년이 흘러야 돼요, 여러분. 너무 길죠?
그게 우리나라의 전통과 문화입니다. 사실은. 이십 년이 지나야 비로소 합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십 년이 안 돼서 합치시려고 한다면 최소한, 최소한 십 년은 넘기셔야 돼요. 십 년이라고 해봐야 열 번이잖아요. 열 번만 좀 고생을 하세요. 최소한 십 년은 그분을 위해서 오롯이 제사상을 차려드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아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제삿날을 정말 합쳐야겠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요. 만약에 할머니 할아버지 제삿날이 있어요. 근데 할머니가 먼저 돌아가셨어. 달이 빠르다는 얘기예요. 할머니가 만약에 오월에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할아버지가 뭐 시월에 돌아가셨어요. 그럼 할머니 달이 먼저, 할아버지가 그 다음이죠. 그래서 할머니 달에 할아버지 제사를 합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왜? 먼저니까. 할머니를 건너뛰고 할아버지에 할 수 없으니까 먼저 돌아오시는 할머니 제삿날에 할아버지를 맞춘다는 거죠. 근데요, 여러분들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먼저건 나중이건 맞추는데도 반드시 법도라는 게 있는데요. 어떻게 맞춰야 되냐면 대주, 남자, 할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맞추셔야 돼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합치실 때는 할아버지 제사에 맞추셔야 돼요. 할아버지가 할머니보다 뒤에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달로 일월달, 이월달 있잖아요. 그 날짜가 할아버지가 뒤라고 하더라도 할아버지에 맞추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리고 엄마와 아버지를 합치실 때에도 아버지 제삿날에 어머니를 맞추시는 거예요. 합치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풍파가 없고 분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막 아무렇게나 막 이렇, 이랬다 저랬다. 그리고 또 하나, 제삿날을 합치실 때에는 만약에 올해부터 갑자기 합친다, 이거 안 돼요. 내년부터 합칠 때에는 그 전해에 올해 반드시 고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어머니 제사를 아버지 제사에 같이 합치실 경우에는 어, 아, 지금 생각을 했어. 올해 합치셔야겠다. 그러면 내년부터 가능한데 올해 제삿날 고하셔야 되는데 어머니 제사의 마지막 제사에 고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제사를 하시면서 어머니 내년부터는 아버지 제사에서 같이 받으세요. 이렇게.
제사를 하시면서 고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아버지 제사에, 올해 마지막 아버지 제사에 아버지 내년부터는 아버지 제사에 어머니를 같이 합치실 계획입니다. 그래도 되겠지요? 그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고하셔야 돼요. 미리 고하신 후에 그 다음에부터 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탈이 없으세요. 그래야 가족의 어, 환란이 없으세요. 그래야 자손들이 편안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꼭 법도를 잘 지켜서 우리가 제사도 지내고, 그리고 법도에 지킨 날짜도 잘 지키고, 우리는 어, 살아있는 인간은요, 기본적으로 하루에 세 끼를 드시죠. 그러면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에요. 곱하기 삼 하면 천 끼를 넘게 먹죠. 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하루에 두 끼는 드시잖아요. 어쩌다가 한 끼 드시더라도, 그쵸? 그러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살아있는 이 사람은 일 년에 몇백 끼, 뭐 천 끼 정도를 먹게 돼요. 근데 간식까지 하면 더 많게 되잖아요. 근데요, 돌아가신 분은요, 일 년에 제삿날 딱 한 번이에요. 그리고 명절, 제삿날 한 번과 그리고 설날, 추석, 뭐 기본적으로 세 번이에요, 여러분. 돌아가신 분은 일 년에 세 끼 드십니다. 많다면 많은 거고 <laughs> 적다면 적은 건데요. 어떻게 생각들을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살아 계실 때에 우리가 부모님께 밥 한 끼 해드리는 거 당연한 거잖아요. 돌아가신 다음에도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어, 부모님들 혹은 우리 조상님들의 밥 한 끼 대접하는 거는 정성스럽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돌아가신 분들은요, 흠향한다고 해요. 살아있는 사람은 직접 이렇게 입으로 먹어서 소화를 시키는데 돌아가신 분들은 이렇게 냄새로 맡습니다, 여러분. 흠향, 냄새로. 근데요, 어, 냄새로 맡는데 다 알아요. 이게 정성이 들어간 음식인지 아니면 지저분하게 만든 음식인지 깨끗하게 만든 음식인지 그리고 싸우면서 만든 음식인지 아니면 사이좋게 이거를 정말, 어, 부모님을 위해서 만든 음식인지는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래서 제삿날 전에 막 모여서 막 분란을 일으키잖아요. 그럼 제사밥 드시러 오셨다가 그냥 휙 가버리세요.
우리는 제사를 지내는데 왜 자꾸 우리 조상님들은 배가 고프다고 하실까? 왜 우리는 되는 일이 없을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고 하나를 하더라도 깨끗하게 정갈하게 정성스럽게 준비해서 우리 조상님들 어, 대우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아, 오늘은 뭐 그 제사상에 대해서, 제삿날에 대해서 한번 짚어봤습니다. 뭐 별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어, 법도라는 게 반드시 있기 때문에 법도대로 우리 전통대로 어, 잘 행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제가 좋은 정보를 가지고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